요즘 핫플이라서 한번 와봤. 아, 아직 밤 시간이 아니라 이쪽에 오픈을 좀 안 했네요. 자, 오, 불쇼. 오, 잠깐. 어, 흑돼지 전복 버터구이. 그 다음에 저는 바로 요거 레, 레드랍스타를 사러 왔거든요. 네, 오, 비주얼.
아니, 아니, 예. 한번 찍다 여기 기다려서 바로 먹으면 맛있을까?
어.
하나 코 올려 마스크.
차는 식으면 안 되니까 가면서 주문하기로 하고 시장을 조금 둘러보도록 할게요. 네, 특산물 할인점, 제주 특산물 초콜릿도 있고.
하루 행사 중입니다. 원 플러스 원이에요.
어.
밑에 가게 있잖아.
이 제주갈치인가? 제주 은갈치? 어. 광어가 어마어마하게 커. 미치겠다. 이렇게 큰 광어 처음 봐. 도미 이렇게 생겼구나. 또 있다. 갈치, 고등어, 딱새우. 여기는 건어물, 건어물 골목. 골목마다 특징이 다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수민상에. 노지귤이라서 기계 선별 작업 안 되고 기계 안 들어가가지고 사이즈가 가지각색이고.
네, 한 마리.
이것도 사장님이랑 하는 거 봐봐.
네, 여기다가 놓으시게끔 해드릴게요.
사부님도 무거우시면 주세요.
막걸리도 종류가 많구만. 이게 소라하고 전복.
네. 네. 거스름돈 가져가시면 됩니다.
흑돼지 전복 대파구이.
안녕하세요.